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9월 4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식시장 분석을 해보고 내일의 투자 전략 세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주말 미국 시장 리뷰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주말 미국 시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미국 시장은 혼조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0.02%대 소폭 하락 마감을 했었고, S&P 500 지수 0.18%대 강세, 다우존스 0.33%대 강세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이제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비농업 고용자 수가 괜찮게 나왔지만 실업률이 상승했다, 그런 얘기들을 드렸고요. 실업률 상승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좀 긴축에 대한 우려감이 완화되면서 시장에는 좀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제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가 매파적인 발언을 했었고, 또 국제유가가 최고치를 기록하는 모습들도 이제 또 물가 상승 이런 우려감이 작용을 하면서 시장에 좀 좋지 못한 모습으로 작용을 했고, 그에 따라서 좀 종목별 차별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수별로 좀 차별화되면서 혼조 마감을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시장 분위기에 비한다면은 사실 오늘 국내 주시장은 나름대로 선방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이제 수급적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상당히 좀 두드러졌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외국인들이요, 오늘 무려 4,100억 정도 순매수를 보이면서 이틀 연속 순매수를 보여줬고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은 나름대로 좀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장중에 분명히 좀 위기도 있었습니다. 장중에 하락 반전을 하기도 했었지만 그래도 지수 자체가 이제 8월 지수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8월에 저점 2482포인트, 그리고 8월에 고점 2668포인트, 딱 그 중간 라인이거든요. 2575포인트 정도가. 그 부분을 오전장에는 이제 저항을 받다가 오후장 들어서 돌파하면서 좀 종가 기준으로 고가 마감을 했다는 점은 좀 내일 이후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기대감을 가져봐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 이제 또 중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 시장이 동반 상승을 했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부동산 위기 우려가 완화되면서 홍콩 항생지수가 좀 좋은 모습을 보였고, 중화권 증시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환율의 움직임, 이게 오늘은 좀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수도 들어왔고 한데 원달러 환율이 장중에는 1315원 정도까지 하락을 하다가 1319원 정도에서 좀 마감을 했고, 환율이 좀 여기서 물론 더 상승을 하는 건 아니지만 환율의 하락, 다시 한번 좀 환율이 1200원대로 들어서야지 외국인들의 매수세도 강화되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더 없이 좋아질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오늘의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환율의 상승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는 어쨌든 삼성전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오늘도요, 외국인들 순매수 1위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요, 외국인들이 오늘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역시 또 상당히 좀 긍정적인 매수를 했었고, 그에 따라서 장중의 주가 움직임은 2%대 강세 움직임을 보였고, 좀 역시 종가 기준으로는 아쉽긴 해요. 0.2%대 강세로 마감을 하는 부분이 아쉽지만 어쨌든 7만원대 위에서 뭔가 안정적인 그런 움직임, 전고점이 7월 4일 날에 73,600원이거든요. 좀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일단은 여기서 좀 에너지를 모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전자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요, 지금 보면 지난 금요일날 같은 경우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순매도를 보였어요. 7만원대 초반권의 개인 투자자들의 좀 매수세가 몰려있는 걸로 지금 보이는데, 항상 그렇죠. 좀 본전이 오면 파는 개인 투자자들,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약간은 좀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자 어쨌든 지금 엔비디아 효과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좀 긍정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인내심을 가지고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엔비디아 그리고 AMD 이런 큰 기업들을 지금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향후에 충분히 좋아질 것이고 주가에 또 프리미엄이 더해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부분들 개인 투자자들 여기서 또 팔고 후회하잖아요. 팔고 다시 한번 예전에 고점 9만원대 올라갔을 때 후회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방법은 좀 긴 호흡으로 중장기적인 시각으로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도체 경기가 바닥을 지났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요, 조금 긴 호흡으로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오늘 2차전지 관련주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포스코홀딩스를 철강 쪽으로 얘기를 해야 될지 2차전지 관련주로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양쪽이 다 겹쳐 있죠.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들 움직임 오늘 5%대 강세를 보이면서 59만원대 움직임 기록을 했고요. 분명 76만 4천원대, 전고점이 76만 5천원이었는데 그 부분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역시 한 달 정도 또 쉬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대에서 또 에너지를 잘 모아 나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생각을 하시면 긍정적 관점으로 접근이 가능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요, 포스코홀딩스가 오늘 5%대 강세를 보였던 부분이 특징적이고, 또 LG 에너지 솔루션이 1.5%대, 그리고 삼성 SDI도 2.3%대 강세를 보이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다시 한번 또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8월 달에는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힘을 못 썼죠. 그런 부분들 2차전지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다가 8월 달에는 좀 힘을 못 썼는데 다시 한번 뭔가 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지수가 상승을 한다 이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2차전지 관련주들의 움직임 한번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또 철강 업종들도요 오늘 뭐 상당히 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포스코홀딩스 주가 살펴보자면은요, 결국 5%대 상승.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1%, 2% 상승이었다면 포스코는 2차전지 플러스 철강업종까지도 좀 모멘텀을 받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중국의 철강 업황 개선으로 인해서 철강업종 주가 강세, 오늘 뭐 상당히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원자재 가격이 최근에는 하락하다 보니까 관련된 부분이 수익성 개선에 대한 좀 기대감으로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였고요. 현대제철 같은 경우 사실은 뭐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좀 상당히 많으실 텐데 또 짧게 보자면은 고점 돌파하는 모습도 오늘 나왔습니다. 그래서 39,850원대 3%대 강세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철강업종에 대해서 아무튼 좀 뭐 주목을 계속적으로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국제유가 최근의 움직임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가가 다시 한번 거의 뭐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WTI 배럴당 85달러 수준까지도 강세를 보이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국제유가가 연중 최고치를 기록한 모습이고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8월에 하루에 100만 배럴 정도 원유 수출을 줄였고 4분기에도 감산을 연장할 걸로 전해졌는데요. 관련된 부분이 유가의 상승, 뭐 정유주에 대해서 제가 좀 조정을 받을 때도 긍정적인 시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valuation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Oil 같은 경우 보시면요. 분명히 7월 달에 62,200원까지 하락을 했지만 그 이후에 쭉 반등을 했었고 다시 한번 좀 안정을 찾는 움직임, 오늘도 뭐 21선을 강하게 뚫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런 부분들에 좀 포인트를 맞춰본다면 정유주들 한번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GS 같은 경우 보시면요. 역시 오늘 뭐 상당히 또 큰 폭의 장대 양봉으로 그동안의 저항 라인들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유주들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고, SK이노베이션 역시 마찬가지죠. 2차전지 모멘텀으로 7월 달에 상당히 좀 핫했지만 다시 또 조정을 받고 다시 또 가격 메리트가 있는 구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역시 포스코홀딩스가 움직였다면 SK이노베이션도 2차전지 관련 플러스 정유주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좀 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해서도 뭐 계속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신 오늘 6% 강세를 보이면서 4만원대까지 상승을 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뭐 건설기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동차 부품주 뭐 역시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는 에스엘 같은 기업들 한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뭐 별로 없기 때문에 제가 뭐 많이 설명을 드리지 못하겠지만 일단 3분기에도 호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 기업인데 3분기에도 실적이 좋다, 이런 부분들을 좀 투자의 모멘텀으로 에스엘 같은 기업들 한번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서 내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